오늘 선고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분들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틀어드리려고 했거든요. 김민석 수석의 연설.
아, 네.
이거 들어보시면 조금 위로가 됩니다. 이게 좀 긴데 한 오 분 정도 되는데 끝내야 되는 시간인데 이거는 듣고 끝내는 게 좋겠어요. 다른 뉴스는 그냥 포탈 찾아보세요. <laughs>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심리적 안정, 위로. 어떻게 이, 이 심리적 <laughs> 스트레스를 헤쳐나갈까인데 제가 보니까 김민석 의원 그 많은 분들 연설을 이때까지 해왔는데 그 이 심리 상태에 도달한 이후의 연설 중에는 저게 최고예요. 자, 한 오 분간은 이걸 듣고, 예, 이거 들어보시고, 아, 나도 주말에 집회 나가야겠구나 생각이 드시면 집회 나가시면 심리적 안정과 위로에 도움이 됩니다.
당장 오늘 나오세요.
오늘도 나가고 토요일도 나가고 일요일도 나가고.
네.
자, 자 들어봅시다.
윤석열이가 나오는 거를 보면서 열받으셨죠. 계엄 나고 잠 못 자다가 요새 조금 잘만 했는데 또 잠이 안 오잖아요. 헌재가 혹시 너무나 당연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결론을 안 낼까 봐 좀 거시기하고 신경 쓰이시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게 분명히 땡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꽝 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십이월 삼일 윤석열이 땡 잡는 줄 알고 저지른 겁니다. 사실은. 김건희도 감옥 가는 거 맞고 자기 권력을 영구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야말로 내 확실하게 내 인생에 배팅한다고 생각하고 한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삼 년은 너무 길다고 했지만 탄핵을 하기 위해서 싸우기 시작했지만 그러나 그 탄핵의 길이 그다지 평탄치 않을 수도 있었을 그때 윤석열이가 지가 똥볼을 차고 꽝! 하고 죽는 무덤을 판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땡 잡았다고 생각하겠죠? 그러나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꽝 될 겁니다. 갑자기 김치찌개도 먹고 갑자기 밖에도 나와서 갑자기 이게 웬 땡이냐라고 생각하겠지만 결국 꽝 될 겁니다. 윤석열이가 나와서 훨씬 더 설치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조용하잖아요. 왜? 쫄아서 그렇습니다. 나와보니까 다시 들어가는 건 정말 못 견딜 것 같거든요. 지가 저지른 죄가 있기 때문에 쫄아가지고 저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땡은 반드시 결국은 꽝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꽝 된 줄 알았잖아요. 십이월 삼일 날 으악이었잖아요, 사실. 그러나 똥볼을 지가 알아서 찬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너무 화나고 잠도 안 오고 열받지만 어제 국회 로텐더홀에 함께 있는 우리 동료 국회의원들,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시고 국민들께서 함께 이 자리까지 있게 해주신 우리들이 그 로텐더홀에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가 이 빛의 혁명 과정이 너무 쉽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이 있었구나. 우리가 이 과정에서 동지들을 보고 이렇게 뭉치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이 있었구나. 우리가 저들의 카르텔이 그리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뼈로 절감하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겪게 하는구나. 이번 빛의 혁명에서 시작뿐만 아니라 마지막까지 시민들과 함께 국민들과 함께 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치기 위해서, 그래서 국회부터 광화문까지 내일 걷고 국민들과 함께 시민들과 함께 이겨라! 그것을 우리에게 깨우치게 하기 위한 숨겨진 축복으로 만들어야 한다. 자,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땡이 꽝 될 때도 있고 꽝이 땡 될 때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모든 땡이 꽝 되지 않습니다. 모든 꽝이 땡 되지 않습니다. 어떤 땡이 꽝 되느냐? 헛꿈을 꾸는 땡들이 꽝 되는 겁니다. 윤석열의 헛꿈은 꽝이 될 것입니다. 꽝인 줄 알았던 것이 어떻게 축복이 되느냐? 국민들과 함께할 때, 시민들과 함께할 때, 올바른 길을 걸을 때 여러분이 우리를 지켜주고 여러분이 이재명을 지켜주고 여러분이 민주당과 함께하기 때문에 시민들과 함께 시작했던 빛의 혁명의 끝도 여러분과 함께 승리로 만들 것입니다. 저들이 윤석열을 내보내지 않았으면 우리가 다시 이렇게 절박해졌겠습니까? 각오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해낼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불안하기도 하고 열도 받고 성질도 나지만 그 모든 것은 우리의 분노를 농축된 에너지로 만들어서 뭉쳐서 건강 잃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걸으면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윤석열 파면의 물결을 만들어내고 마침내 파면시킨 후에는 더 큰 승리를 위해서 뭉쳐서 뛰어나갈 준비를 우리가 이곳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을 격려해 주시고 민주당도 더 각성할 것이고 민주당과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 잘한다.
자, 전체 발언은 민주당 유튜브 채널 델리민주에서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델리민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